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부동산 거래, 긴급매매 플랫폼 트레이드랜드입니다. 트레이드랜드는 감정평가사로 구성된 심사팀이 엄선한 독점 급매물을 선보이며 국내 최초로 매수인이 부동산을 매입 후 5년 내 가격 하락 시 전액 보상해드리는 매입 원가 지급 보증서를 발행해드립니다. 초단기 매매율 82.7%를 기록하고 있는 tradeland 플랫폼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핵심입니다. 첫 번째, 부산 지하철 4호선 명장역 역세권. 두 번째, 조용한 주택가 택지. 세 번째, 2023년 10월 실거래가의 50% 가격에 매수 가능. 오늘의 물건은 지하철 역세권이면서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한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의 토지입니다. 대도시 역세권에 자리한 땅은 언제 어디서나 높은 가치로 평가받는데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물건이 바로 부산 지하철 4호선 명장역 역세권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물건지 주소는 부산광역시 동래구 명장동 267-16번지입니다. 현재 지목은 임야이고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했으며 소로 1류에 저촉, 중로 3류에 접합하고 있습니다. 저촉이란 해당 토지가 도로를 침범하여 도로에 들어가 있다는 뜻이고 접합은 도로와 맞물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축허가에는 걸림돌이 없어 보입니다. 인근에 학교와 동네 읍성이 있어 상대 보호구역과 역사 문화 환경 보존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543제곱미터입니다. 부산광역시 도시계획조례에 따라 이 토지에는 건폐율 60%, 용적률 220%가 허용돼 건축면적 325.85제곱미터로 최대 연면적 1194.6제곱미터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지하철역에서 직선거리 310m 정도의 입지에 멋진 단독주택을 짓거나 다가구 주택을 지어 주거와 월세 수익을 동시에 누릴 수도 있습니다. 또는 25평 정도의 다세대 주택 14채 정도를 건축 분양해서 수익을 올리는 방법도 있는데요. 지하철 역세권이기 때문에 임대나 분양에 큰 어려움은 없겠네요. 부산 지하철 4호선 명장역에서 오늘의 물건지까지 도보로 약 6, 7분, 차로는 3분 남짓 소요됩니다. 직선거리 100m에 명장초등학교가 있어서 아이들이 통학하기에 정말 편리하겠네요. 해당 토지 인근은 학교가 많고 편의시설도 잘 갖춰 평온하고 전형적인 주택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외국인 투자자분들을 위해 말씀드립니다. 본 토지는 한국고속철도 이용 시 인천공항에서 약 4시간, 김해공항에서 차량으로 약 40분 거리에 위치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각 부동산의 지역별 실거래 현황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지에서 직선거리로 150m쯤 떨어진 명장동 267-19번지 토지가 2023년 10월 3.3제곱미터당 689만 원에 거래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현재 자연림 상태라는 부분까지 오늘의 물건과 거의 동일한 조건입니다. 지하철역에서의 거리는 저희 매물 267-16번지 토지가 더 가깝네요. 이처럼 지하철 역세권이자 조용한 주택가 토지를 트레이드랜드에서는 3.3제곱미터당 365만 원에 매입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주변 토지보다 53% 저렴한 가격입니다. 또 한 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인 명장동 267-16번지 토지 뒤쪽에 명장동 267-17번지 토지가 있습니다. 이 토지는 267-16번지 토지가 없으면 사방으로 막혀 재산권 행사를 전혀 할 수 없는 맹지가 되어버립니다. 267-16번지 토지를 취득하시고 267-17번지 소유주와 협의하시면 2484제곱미터의 토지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취득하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회사에서 큰 성과를 냈어도 여행지가 아무리 좋았어도 우리는 우리 동네로 들어서는 순간 다 왔다 하며 안심합니다. 그러고 보면 동네 어귀부터가 내 집의 시작, 대문을 여는 순간인 거죠. 사람은 집에, 집은 땅에, 땅은 마을에 뿌리를 내립니다. 오늘의 물건은 지하철 역세권 조용한 주택가 토지입니다. 그 위에 삶의 기반으로 삼을 집만 지으면 안온한 둥지가 완성. 시세의 절반 수준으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꽉 움켜잡으세요. 저희 tradeland 플랫폼을 통해 소유하신 부동산을 긴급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경우 tradeland 홈페이지에서 긴급 매매 신청을 해주시면 되며, 해당 긴급 매매를 매수하시는 분께는 우리 부동산 문화정책연구소에 매입 원가 지급 보증서를 통해 매입 후 5년 내 매입가 이하로 가격이 하락할 시 해당 금액만큼을 보상받으실 수 있는 보증서를 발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부동산이나 다른 중개업소에서 매매 계약한 물건의 경우도 얼마든지 우리 부동산 문화정책연구소 홈페이지 신청을 통해 보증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도 매수와 관련한 문의사항은 저희 tradeland 대표번호 1544-3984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